포커스님 볼 거예요, 제가. 네, 이번엔 포커스님의 분발을, 분발하는 포커스님의 모습을 상상, 기대하면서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두 분 다 채팅은 허용되니까, 게임상에서의 채팅은 허용되니까 채팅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하셔도 돼요. 자, 이 세트 일 라운드, 이 세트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. 피스키퍼님의, 아, 피스키퍼님과 그 다음에 이제 워든의 경기고요. 어, 그 전에 먼저 자, 일 라운드, 이 세트 일 라운드. 아, 워든 성공. 상단 약공 이 회 들어가고요. 자, 한번 페이크 준 다음에 약공. 아, 굉장히 좋아요. 아, 존 어택 사거리가 긴 것을 이용했죠, 지금. 아니, 피스키퍼, 피스키퍼는 네, 가까이 붙으면은 이제 아주 폭발적인 힘을 보여주기 때문에 워든으로서 굉장히 복잡해요, 지금. 생각할 게 많아요, 피스키퍼 하면서. 하지만, 아, 지금 굉장히 잘, 잘 헤쳐나오고 있어요. 존 어택 섞어가면서, 아, 상단 약공! 이번 경기 처음 나온 어깨빵이 마지막을 장식합니다. 자, 이 세트 이 라운드, 이 세트 이 라운드. 아, 워, 포커스님 이제 조금 이제 방향을 잡으신 것 같아요. 하지만, 아, 가까이 붙는 피스키퍼는 굉장히 무섭죠. 지금 피를 굉장히 많이 뺏겼어요. 어깨빵, 아, 막아내고요. 동시 어택. 아, 패링. 아, 이걸 또 패링하죠. 제가 zone attack. Parrying 이 회 zone attack. 하지만, 아, 이 세트, 아, 이 라운드는 피스키퍼가 가져갑니다.
자, 삼 라운드, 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잘 피했어요. 시작하자마자 상단 약공 잘 피했죠. 지금 배빵, 가브, 가드 해치 다음 배빵 들어갔고요. 자, 출혈 데미지 굉장히 무서워요. 자, 상단 이번에는 막아냅니다. 패링, 패링 이후에 다시 출혈. 상단, 아, 이건 상단이, 상단 두 번째 타격은 확정이 아니죠. 패링 해내고 끝냅니다.
Round four.
자, 시작하자마자 바로 공격을 들어왔지만 잘 피했어요. 피한 이후에, 아, 이지선다 공격. 어깨빵이야 아니면은 방어, 방어 해치냐. 지금 피를 지금 반절 이상 깎아냈습니다. 하지만 체력이 지금 없어요. 엎어졌죠. 근데 둘 다 체력 없어요 지금. 자, 지금 탱커님도 체력이 없고 스태미나가 없고, 아, 스태미나 다 찼습니다. 지금 피는 비슷한 상황. 아, 공격 이는 끊고 바로 존어택으로. 아, 심리전 지금 굉장히 지금 서로 눈치 보고 있죠. 아, 이번에도 공격하는 척 하다가 끊고 하지만 패링. 다시 출혈, 이제 출혈 도망가죠. 피스키퍼 도망갈 수 있어요, 이제. 아, 이게 삼 라운드 가져갑니다. 아, 다시 사 라운드 가져갑니다.